올 추석에도 한국 영화 3파전 어디까지 알고 계신가요? 추석 연휴 전날 극장으로 찾아오는 한국 영화들, 강동원, 송강호, 하정우의 대결로 개봉 전부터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중 배우 강동원이 출연하는 영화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은 추석 개봉을 앞두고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 공개 일주일을 앞둔 21일 오후 3시 기준 영화진흥위원회에 따르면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이 경쟁작을 따돌리고 예매 관객 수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은 72,950명으로 선두에 섰으며 거미집은 46,442명, 1947 보스톤은 41,733명으로 뒤따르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강동원이 최근 영화 홍보를 위해 19년 만에 예능 프로그램에 나온 것이 예매 관객 수 1위에 영향을 줬다고 분석했습니다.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은 후레샤 작가가 2014년 집필한 웹툰 빙의를 원작으로 한 영화로 귀신을 듣지도 보지도 못하지만 귀신 같은 통찰력으로 온갖 사건을 해결하는 가짜 퇴마사 천박사가 지금껏 경험해본 적 없는 강력한 빙의 사건을 의뢰받으면서 시작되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강동원은 대대로 마을을 지켜온 당주집 장손이지만 정작 귀신을 믿지 않는 퇴마사 천박사를 맡았습니다. 제작 단계부터 강동원의 캐스팅으로 큰 화제를 모았으며 배우 허준호, 이솜, 이동휘, 김종수 등의 라인업으로 작품의 기대감을 더했습니다. 강동원은 시나리오를 처음 읽고 굉장히 요즘 시대에 맞는 신선한 시나리오라고 생각했다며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을 선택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어 검은 사제들에서는 신부가 되기 위한 수업을 받는 부제 역할을 맡았지만 이번엔 사기꾼이라며 자신이 맡은 역할에 관해 설명했습니다. 천박사와 경쟁하게 되는 거미집은 김지운 감독이 2018년 일랑 이후 5년 만에 내놓은 신작입니다. 1970년대 다 찍은 영화의 결말을 바꾸면 더 좋아질 것이라는 강박에 빠진 김 감독이 검열 당국의 방해와 바뀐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는 배우와 제작사 등 여러 악조건 속에서 촬영을 감행하면서 벌어지는 블랙 코미디물로 앞서 지난 5월 칸 국제영화제 비경쟁 부문에 초청돼 처음 공개한 후 12분간 기립박수를 받았던 작품입니다. 김지운 감독은 거미집의 원작을 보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게 앙상블 연기라며 앙상블 코미디가 재밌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배우 정우성이 특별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져 기대감을 더했습니다. 1947 보스톤은 1947년 보스턴 마라톤 대회 우승자인 마라토너 서윤복과 베를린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이자 보스턴 마라톤 대회 당시 감독으로 한국 선수단을 이끈 손기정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1897년 처음 열린 이후 매년 4월 개최되는 세계 최고의 역사와 권위를 자랑하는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 출전한 서윤복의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된 영화로 지난 2020년 촬영을 끝냈지만 코로나19 여파로 개봉일이 연기되면서 오는 27일 극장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우 하정우, 임시완을 비롯해 배성우, 김상호가 출연하며 영화 쉬리 태극기 휘날리며 장수상회를 연출한 강제규 감독의 7년 만에 복귀 작품으로 오랜 시간 기다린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3년 이상의 긴 기다림 끝에 드디어 개봉하는 1947 보스톤에 대해 임시완은 저는 언제 개봉하는지에 있어 무딘 편이라며 찍었으니 언젠가는 나오겠지 식으로 편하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이례적으로 길어졌다. 기다림이 이렇게 길었던 건 처음이었던 것 같다며 좋은 평이건 나쁜 평이건 관객 반응을 얻어야 이게 직업적으로 생명력을 부여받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그것만 해도 목적을 크게 달성했고 기분이 마냥 좋더라며 기쁨을 드러냈습니다. 추석 연휴 하루 전날 개봉하는 한국 영화들, 여러분이 극장에서 확인하고 싶은 영화는 어떤 건가요?